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쩡대 패션하우스의 주인장 쩡대입니다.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하냐, 바로 옛날에 많이 했었지만 새롭게 리뉴얼된 옷장을 부탁해 컨텐츠입니다. 오늘의 옷장을 부탁해 게스트는 서울대입니다. 그것도 미대, 그리고 23살의 여대생이에요. 게스트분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미술대학에 다니고 있는 23살 이재림입니다. <laughs> 키는 163이고요. <laughs> 몸무게는 45까지 빼는 중입니다. MBTI ENFP요. 일단 제가 옷에 그게 관심이 없지도 않은데 그렇다고 옷을 뭔가 고민해서 살 정도의 열정도 없는 딱 그냥 그 정도여서 항상 친구들한테 약간 아, 누가 나 코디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딱 요 컨텐츠가 저를 위한 컨텐츠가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울대 미녀분의 옷장을 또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본인이 다 입는 옷이죠?
아, 네, 그럼요.
일단 좀 차례대로 쭉 보면은 제일 눈에 띄는 게 이 치마인데, 저거는 뭐 어떨 때 입고 나가나요?
아니, 사실 이거는 한 번도 못 입었어요.
왜 산 거예요?
이거를 입은 사람을 보고 예뻐서.
<laughs> 아, 누가 입었었어요 이거를?
<laughs> 데일리로.
네. 아, 데일리로?
네.
이거를 샀는데 그분은 이후에 뭐 입었어요?
가디건 같은 걸 입었던 것 같아요.
가디건. 이거를
사실 저보단 쩡대님이 좀 더 오늘 잘 어울리시는.
알겠습니다. 아, 이거요? 이거는 조금 평상시에 좀 어떤 옷 스타일을 좋아해요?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이런 거.
이런 거 패턴이 좀 있는 걸 좋아하네요.
네. 네.
유니크하고. 여기다가 뭐 어떤 거 입어요? 청바지?
여기다가 이거.
네. 아, 이렇게 핫팬츠로 해서 이렇게.
네. 네. 이렇게 그냥 괜찮아요.
오, 원래 입던 스타일.
네네.
이거 뭐죠? 이거 작업복이시죠?
요거 이제 제 앞치마인데 요것도 제가 스토리가 있어요.
네, 한번 입어주세요.
아, 지금 입으면 약간 변태 같은데 여기 지금 민소매라서.
그러려나? 아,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런 거 아닙니다. 네.
이렇게.
그러면 한번 또 이제 몰래 또 제가 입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우리 재림양의 평상시의 코디를 어떤 식으로 입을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입은 겁니까, 스타일링?
이게 어떤 느낌이죠?
<laughs> 왜 이렇게 긴장을 합니까?
아니, 긴장한 게 아니라 <laughs> 아니, 쩡대님 보시기엔 어떤 느낌 같으세요?
긴장하지 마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살짝 뭐라고 해야 될까?
<laughs> 네.
약간 섹슈얼한 느낌은 있어요. 당연히 이제 메쉬 소재 이런 들어가면 좀 섹시한 느낌이 있고, 그 밑에 이제 핫팬츠에다가 약간 부츠가 올라오면은 이게 이제 헌터 부츠잖아요.
그런 약간 컨트리한 느낌도 나고 뭔가 있는 것 같고 어때요? 그럼 본인은 이거 이렇게 왜 입은 겁니까?
일단 오늘 제가 얘를 입어야겠다 마음을 먹은 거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재림 씨가 입고 싶어하는 느낌이 뭔지는 모르겠긴 해요.
<laughs> 네.
네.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 뭐 연청 핫팬츠보다는 같이 좀 톤 배열을 맞춰서 살짝 좀 진청이 들어갔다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여기서 제가 말한 바지로만 바꿔 입어보는 건 어떨까요?
아, 요렇게요, 이거를.
네, 일단 요렇게. 옷 입으실 때 이렇게 좀 뭔가 같은 톤을 같이 맞춰주는 톤 배열을 좀 더 신경 쓰면은 훨씬 더 좋을 거예요. 저는 이렇게 입은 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이 봤을 때 좀 그렇지 않습니까? 아까와 좀 뭔가 연청 바지와 또 흑청은 또 다른 느낌이겠죠, 진청은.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거에 대한 제가 스타일링을 안 계실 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네.
요거와 그리고 같은 메쉬 소재 같이 요렇게 했다가 살짝 요렇게 느낌으로 요런 식의 코디가 좀 괜찮을 것 같거든요.
뭐랑? 오, 네. 네.
어떨 것 같아요, 봤을 때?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어때요? 일단 느낌 어때요?
생각보다 안 부담스러워요.
그죠?
네.
어떤 부분이?
부담스럽다고 생각했거든요. 뭔가 좀 징그럽지 않나? 막 이런.
아, 그러니까 메쉬 소재가 약간 안에 보이는 게,
예, 예. 그런데 이게 뭔가 밑에랑 이게 어우러져서 별로 안 부담스럽네요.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여기 소매 메쉬 소재와 그 치마 밑에 디테일로 붙어있는 이 메쉬 소재가 같은 소재로 떨어지면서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 이 패턴이 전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laughs>
블랙 베이스에 있는 거라서. 그리고 밑에는 좀 투박한 느낌으로 마무리를 지어줬어요. 머리 스타일도 사실 제가 주문을 했어요. 좀 더 올려서 묶어달라고 해서 개인적으로 본인이 이런 스타일이 나쁘지가 않아요.
그런 것 같아요.
입어보니까 막상 괜찮죠?
네.
서울대 이렇게 입고 다니는 분이 있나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다양한 스타일이 많아요.
야, 저는 서울대를 한 번도 가보질 못해서.
제가 그래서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네. 선물이요?
네.
뭐예요? 오, 뭐죠? 뭐야? 진짜 선물?
이렇게 로고가 이렇게 딱.
서울대학교 써있네.
<laughs> 저 마음만이라도 이제 저희 학교 학생인 거죠.
일단. <laughs> 뭐야? 아, 진짜 서울대 마크네요?
네.
아, 이거 진짜 근데 서울대 분들도 하고 다니는 거예요?
서울대를 가고 싶은 고등학생들이 많이 합니다.
아, 진짜?
<laughs> 네.
아, 진짜로? 오호. 아, 서울 Universe. 아, 이거 입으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서울대생 느낌 나는 겁니까?
그냥 아니요.
야, 이건 좀 그래도 이게
요거는 입을만하다. 퀄리티가 좋아요? 이건 나름대로 아닌가? 약간 외국 대학교들 막 그런 느낌.
네, SNU 브랜드 같아요.
응.
뭔가 느낌이.
<laughs> 그렇죠.
<laughs> 그냥.
그죠. 모르는 사람들은 모르죠, 또.
야, 감사해요. 아, 진짜 이거 언제 파는 거예요, 진짜 서울대?
학교 안에 기념품 샵에서.
재림 씨도 있어요?
저는 안 입죠.
아, 난 원래 이런 거 안 입어도 난 서울대니까.
<laughs>
이거 입고 지나간 사람은 좀 그렇겠네요.
쟨 서울대 아닌가 보다 이러면서.
아. <laughs>
<laughs> 딱 봐도 기념품 샵에서 나온 걸 아니까 저희들은 안 입죠.
아, 그래서 저 놀림받으라고 일부러 이런 거를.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이 처치곤란.
<laughs>
제가 이걸 굉장히 많이 생각해봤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 요 느낌, 약간 믹스 매치 느낌으로 요렇게에다가 신발은 요런 느낌으로 전 생각을 했거든요.
아, 바로 요. 괜찮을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요렇게 한번 입어봅시다.
네.
안 입어봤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한번 입어보실까요?
네.
이렇게 이런 치마와 위에는 좀 더 그래도 깔끔하게 떨어지는 어떤 슬리브를 입어주고 굉장히 또 포인트가 있는 구도라서 사실 이 치마 무드가 굉장히 세고 포인트가 완벽히 되는 거라서 밑에도 같이 좀 무드를 맞춰주고 그래서 위에는 좀 깔끔하게. 어떻습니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조합을 할 생각을 안 해봤었죠.
아, 그쵸.
그래서 옷장을 부탁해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럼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여기에 거기에 맞춰서 좀 약간 이런 클래식한 느낌이 드는 이런 그냥 좀 믹스 매치 느낌으로 가져도 좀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뭐 가죽 스트랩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들로.
생각보다 이게 시계가 뭔가 이 느낌이랑 안 어울릴 것 같은데 괜찮네요.
네. 네. 치마 짧으니까 여기 앞에를 이렇게 보면서.
네.
그래서 이제 오늘 한번 이렇게 저희가 재림 씨의 옷장을 한번 보면서 좀 재림 씨가 또 뭔가 처치곤란했던 아이템들을 제가 이런 조합으로 한번 입어봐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그럼요. 이렇게 뭔가 심플한 거랑 이 치마를 매치를 한다? 이런 건 좀 머리를 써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그걸 못 하거든요.
그러면은 약간 좀 여태까지는 약간 얼굴 믿고 옷을 입고 있었죠? 아, 그 본인이 못생겼다 생각합니까?
아니, 왜 그렇게. <laughs> 아니, 그건 아닌데.
그 이쁘다고 생각합니까? <laughs> 제가 또 우리 재림 씨한테 옷 선물을 드립니다. 옷장 부탁에 나오시면 제가 선물을 드려요.
네.
그래서 재림 씨의 드린 선물 옷은 받으신 다음에 착장을 재림 씨 인스타그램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아, 네.
재림 씨 밑에 바로 인스타그램 아이디가 나갑니다.
네, 여기, 여기.
팔로우 많이 해주시고요.
<laughs>
네, 여기 또 제가 선물한 스타일링의 코디도 올릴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도 다음에 재림 씨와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이만 갈게요. 안녕!
안녕. 일단 뭐 옷도 옷이지만 그냥 이렇게 친구처럼 떠들면서 옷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게 일단 재밌었고, 또 처치곤란 의상들이 있었는데 요걸 코디를 해주신 것도 물론 좋지만, 아, 이걸 입을 수 있나? 이렇게 의심했던 옷을 이렇게 괜찮다고, 이거 괜찮은데 이렇게 입으면 괜찮은데 말씀해주시니까 실제로 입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신감이 좀 생겼어요.